추운 한파 속에서도 주님의 전에 찾아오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제목이 사실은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는 자였는데 가끔씩 시편을 이렇게 제목을 정하고 이렇게 준비하다 보면 주제가 좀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완전한 길, 완전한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편 101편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01편은 다윗의 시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래간만에 보는 다윗의 시이지요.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시편 101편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했을 때 혹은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기 직전에 지은 시로 보고 있습니다. 즉 이 시는 다윗 왕의 취임사이자 국정 운영 선언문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왕관을 쓴 다윗이 하나님과 온 백성 앞에서 선포하는 겁니다. 나는 앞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겠습니다. 내 집과 내 궁궐에서 이런 원칙을 가지고 살겠습니다. 내 눈앞에 더러운 것을 두지 않고 내 곁에 간신배들은 얼씬도 못하게 하고 충성스러운 자와 함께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고 다스리겠습니다라는 결단이 담겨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 시편 101편을 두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모든 통치자가 반드시 읽고 책상 머리에 붙여두어야 할 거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 한 가정을 이끄는 가정, 가장, 한 기업을 경영하는 그 리더들의 가슴에 새겨야 할 이 리더십의 교과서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본시에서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아니면 사장님들, 어떤 리더나 들어야 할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왕도 아니고 다스릴 나라도 없기 때문에 이 말씀이 나와 무슨 상관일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왕 같은 제사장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직접 다스려야 할 그런 땅은 없지만 우리가 책임져야 할 우리 자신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내면의 영토라고 할 수가 있죠. 내 마음과 생각과 내 눈과 귀를 다스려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 있습니다. 우리 집안의 사람들, 자녀들의 신앙을 어떤 원칙으로 세우고 다스릴 것인가 막중한 책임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일하고 있는 일터, 그리고 교회에서의 직분이 바로 우리가 다스려야 할 통치의 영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 시편 101편은 먼 옛날에 다윗 왕이나 혹은 세상의 통치자들 뿐만 아니라 오늘 내 인생이라는 왕국을 살아가고 세우고 있는데 있어야 할, 가지고 있어야 할 그런 마음가짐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완전한 길을 걷고 또 완전한 마음을 가지고 서기를 원했던 것처럼 오늘 이 시를 통해서 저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완전한 길로 또 완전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다윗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리라 다짐합니다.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아멘. 지금 다윗은 왕으로서 이제 왕관을 쓰면서 어떻게 나라를 다스릴 것인지를 다짐하고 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국정 운영 계획을 발표하는 것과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국정 운영 계획을 발표하면 경제를 살리는 문제, 또 국방을 튼튼하게 하는 문제, 법의 사각지대를 없애겠다는 그런 목표와 행동 강령들을 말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노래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노래한다는 것은 내 마음의 깊은 중심에 있는 것을 입으로 표출하는 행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흠모하는 대상을 노래하게 되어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면 돈 타령을 하고 또 사랑에 빠지면 하루 종일 사랑가를 부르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 내가 왕으로서 많은 일을 하겠지만 내 통치의 중심, 내 인생의 주제가는 오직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노래하겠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그 정책과 판단이 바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서부터 나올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주제가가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서 무의식 중에 흥얼거리는 것이 돈인지 성공인지 혹은 자녀가 아닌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민수기 14장에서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우리 육체의 혀가 매우 작은 일부분이지만 그 혀가 인생이라는 큰 배의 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로 결단했다면 먼저 우리의 입술에 노래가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바뀌어야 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내 삶의 최우선으로 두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그토록 노래하고 싶어했던 그 주제가 무엇인지 보면 바로 인자와 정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자는 우리가 그동안 시편을 통해서 자주 봐왔던 헤세드라는 히브리어이죠. 이것은 단순히 친절하다라는 것을 넘어서서 이 언약에 기초한 변함없는 사랑과 자비와 은혜, 긍휼을 의미합니다. 죄인을 용서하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또한 정의는 히브리어로 미슈파트라고 하는데 공의, 올바른 판단, 법도를 의미합니다. 죄를 미워하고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또 치우치지 않는 공정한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나는 이 두 가지를 함께 노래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실 인자와 정의는 얼핏 보면 서로 모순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랑하자니 정의가 무너지는 것 같고 정의를 세우자니 사랑이 없어 냉랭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한쪽으로 치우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부모님은 인자만을, 사랑만을 강조합니다. 오냐 오냐 다 괜찮다. 자녀가 잘못해도 혼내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가정은 무질서해지고 자녀가 버릇없는 아이로 자라게 됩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방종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어떤 부모님은 정의만을 강조합니다. 집안에 엄격한 규칙을 세워놓고 조금만 어긋나도 정죄하고 비판합니다. 너 왜 그랬니? 이것이 맞는 것이니 틀린 것이니? 따지기만 합니다. 그러면 그 가정은 삭막해지고 자녀는 숨 쉴 틈을 벗어나 가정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것은 정의가 아니라 폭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방법이 바로 이 두 가지의 완벽한 조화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된 곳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심판하십니다. 동시에 십자가는 하나님의 인자, 사랑이 완성된 곳입니다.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아들을 죽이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정의를 포기하지 않으시면서 사랑하셨고 또 사랑하시기 때문에 정의를 완성하신 겁니다. 다윗은 바로 이 하나님의 성품을 자신의 통치 철학으로 또 삶의 철학으로 삼겠다라고 서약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 가정에 또 우리 삶에 적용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나의 가정이라는 아주 작은 왕국, 나의 일터라는 영토를 다스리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의 통치가 안전한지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혹 우리 가정은 너무 차갑지 않은지, 옳은 소리는 넘쳐나는데 따뜻한 소리가 사라지진 않았는지, 정의라는 이름으로 남편을 또 아내를 또 자녀를 판단하고 재단하진 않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랑이 없는 정의는 상대를 죽이는 칼이 되고 또 정의가 빠진 비판은 비난일 뿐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반대로 우리의 삶의 자리가 너무 사랑이라는 미명 아래 허용만 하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불의를 눈 감아주고 원칙 없이 흔들리고 있진 않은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정의가 없는 사랑은 썩은 물과 같고 뼈대 없는 건물처럼 언젠가는 무너져 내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 삶에서 이 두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아야 합니다. 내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이 있는가? 또 하나는 지금 나에게는 하나님의 올바른 기준이 있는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한 손에는 사랑을 또 한 손에는 공의를 붙잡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정직한 길로 또 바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은 1절에서 인자와 정의라는 통치의 큰 원칙을 세웠습니다. 그럼 이제 2절부터 그 원칙을 어디에서 실천할 것인지 구체적인 장소를 언급합니다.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아멘. 다윗이 이 일을 행할 장소는 왕의 집무실이나 또 수만 명이 모여있는 광장이 아닙니다. 바로 내 집 안에서 이것들을 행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선언이죠. 보통 사람들은 밖에서 보이는 모습, 즉 공적인 삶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남들의 시선 앞에서는 젠틀하고 친절하고 믿음이 좋은 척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사람들이 나를 볼 때는 아, 저분은 법 없이도 살 만큼 아주 젠틀하고 또 친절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다윗이 생각한 것은 진짜 내 모습, 내 영성은 넥타이를 풀고 또 화장을 지우고 아무도 나를 지켜보지 않는 사적인 공간인 집 안에서 드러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집은 가장 편안한 곳이지만 동시에 가장 무방비 상태로 내 본성이 튀어나오는 곳입니다. 밖에서는 집사님, 권사님, 목사님 하면서 거룩한 말을 쓰던 그런 입술이 이제 집 안에만 들어가면 배우자에게 또 자녀들에게 험한 말을 쏟아낼 때가 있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설교가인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을 때 당신이 하는 행동, 그것이 바로 당신의 본질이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밖에서 언제든지 조심하고 살아가듯이 우리는 집 안에서 하는 모습이 바로 진짜 나의 모습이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집 안에서 무엇을 조심해야 합니까? 다윗의 결단은 매우 실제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3절 말씀에 보니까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눈을 지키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천한 것을 눈앞에 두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 비천한 것을 히브리어로 보면 무가치한 것, 또 사악한 것, 쓰레기 같은 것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 영혼을 병들게 만드는 쓰레기 같은 것들을 내 눈앞에 얼씬도 못하게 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하필 눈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눈은 마음으로 들어가는 창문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보는 대로 생각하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합니다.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된 계기가 있죠. 창세기 3장 6절에 보니까 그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라고 말합니다. 그 나무를 보니까 그것을 먹고 싶어졌습니다. 다윗은 어땠습니까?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 거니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가 왕궁을 거니다가 눈으로 본 것이 마음으로 들어왔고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이 3절의 말씀은 매우 큰 도전입니다. 우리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봅니다. 잠들기 직전까지 유튜브나 또 넷플릭스를 봅니다. 그런데 그 안에 담긴 내용들이 과연 완전한 길과 완전한 마음으로 인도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면 아닌 것이 더 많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폭력적이고 또 선정적이고 물질 만능주의, 외모지상주의를 조장하고 거짓된 가치관을 심어주는 비천한 것들, 이것들이 우리의 안방과 우리 자녀들의 손바닥까지 침투해 있습니다. 우리는 밖에서 묻은 미세먼지를 씻어내기 위해서 공기청정기를 돌리고 손을 씻습니다. 하지만 정작 세상 속에 살아가다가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는 영적인 미세먼지와 같은 음란과 폭력과 거짓의 영상들은 아무런 여과 장치 없이 우리의 눈과 귀로 들여 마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나는 내 눈앞에 쓰레기를 두지 않겠다. 내 영혼을 파괴하는 채널은 돌려버리겠다. 내 눈을 거룩하게, 내 귀를 거룩하게 지키겠다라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다윗은 보는 것을 차단하는 것에 멈추지 않고 마음의 태도까지 점검합니다. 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여기서 사악한 마음은 이제 삐뚤어진 마음, 구부러진 마음을 뜻합니다. 매사를 부정적으로 보고 또 비꼬고 의심하고 삐딱하게 반응하는 태도입니다. 다윗은 이런 마음을 내게서 떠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원어적으로는 잘라버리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죄는 타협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죄는 설득해서 달래서 내보낼 수 있는 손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단호하게 잘라서 버려야 한다라는 거죠. 스마트폰이 나의 죄를 짓게 한다면 사용 시간을 제한하거나 앱을 지우는 그런 잘라냄이 있어야 합니다. 내 입술이 자꾸 불평하고 남을 헐뜯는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입은 잘라낼 수 없으니 그 자리를 피하거나 입을 닫는 그런 잘라냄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죄와 적당히 타협해서는 절대로 완전한 길과 완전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쇼에 속지 않으십니다. 교회에 와서 앉아있는 우리의 모습만을 보지 않으십니다. 오늘 밤에 집에 들어가서 아무도 없는 방에 혼자 있을 때 혹은 가장 편한 가족들에게 하는 그런 행동과 생각이 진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이렇게 서약하는 겁니다. 주님, 내 집 안에서 완전한 마음으로 행하겠습니다. 내 눈앞에 더러운 것을 두지 않겠습니다. 내 마음이 삐딱하고 사악한 생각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잘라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단순히 세상에서 거하는 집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처소로 만들어야 합니다. 다윗의 고백을 가지고 가장 은밀한 곳에서 거룩을 지켜내는 성도, 집안에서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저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거룩한 인생을 살기로 결단하고 관계의 영역을 끊고 맺는 것을 확실히 합니다. 그는 왕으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누구를 멀리하고 누구를 가까이 할 것인지 그 분명한 관계의 원칙을 세웁니다. 먼저 다윗이 용납할 수 없는 반드시 끊어낼 사람에 대해서 나열합니다. 5절 말씀에 보시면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이 지목한 첫 번째 경계의 대상이 은근히 헐뜯는 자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공동체에 또 파괴를 가져옵니다. 한 사람이 헐뜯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불신이 퍼지고 건강했던 공동체가 무너집니다. 그래서 다윗은 내가 이런 자를 멸하겠다 강력하게 말하면서 내 주위에 얼씬도 못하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두 번째로 보니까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입니다. 자신이 최고인 줄 알고 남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권위조차 인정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교만한 사람 곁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함께 교만해지거나 반대로 상처를 입게 됩니다. 다윗은 이런 자를 용납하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 보면 7절에 보니까 거짓을 행하는 자, 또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진실하지 못한 자를 내가 멀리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냉정하게 우리 주변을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자주 만나는 사람, 또 카톡방에서 늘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만약 만나기만 하면 하나님을 욕하고 믿음의 사람들을 험담하고 남을 뒷담화를 즐기는 그런 무리 속에 있다면 우리는 매우 위험한 관계를 맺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나는 안 그래, 나는 그렇지 않아 라고 이야기해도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소극적인 긍정에 속합니다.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험담은 세 사람을 죽인다. 험담을 하는 사람, 험담의 대상이 된 사람, 그리고 그것을 듣고 있는 사람이다. 그 중에 가장 나쁜 사람은 듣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듣고 있는 사람이 가장 나쁜 것일까요? 험담하는 사람에게 그 판을 깔아주었기 때문입니다. 들어주는 귀가 없으면 험담은 힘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맞장구 치면서 들어주는 순간 우리는 그 죄의 공범이 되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 세미나에 갔을 때 그 강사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분이 미국에서 이민 목회를 하는데 그 이민 교회에 부임해서 간 교회가 거의 몇 년 사이에 목회자가 3개월, 6개월, 1년 사이로 바뀔 정도로 수십 명의 목회자가 계속 바뀌고 또 분열이 극심하게 일어났던 교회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회자의 무덤으로 불렸던 그런 교회였는데 본인이 가서 이제 한 10가정 남아있을 때 가서 목회를 하는데 어떤 한 권사님이 와서 어떤 교인분을 욕을 하는 욕을 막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랬다고 합니다. 권사님, 그 성도님도 제게는 다 똑같은 사랑하는 성도님입니다. 제 앞에서 교인 성도님 욕을 하진 말아주세요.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물론 그때는 좀 서로 관계가 좀 뻘쭘했겠죠. 근데 그 다음부터 다시는 그분이 목사님 앞에서 다른 사람 교인 욕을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한 6, 7년 정도 지나고 나서 한국으로 돌아올 때 그 권사님이 찾아와서 말을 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그때 제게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만약 그 이야기를 듣고 동조했다고 한다면, 아니면 그냥 침묵하고 아 그러셨군요 하고 넘어갔다고 한다면 아마 이 목사님도 그 교회에서 목회하는 것이 참 힘들었을 것인데 그때 그렇게 단호하게 이야기한 것이 큰 목회에 도움이 되었고 또 그분에게도 도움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우리가 험담하는 사람, 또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 사람, 또 세상 속에서 우리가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할 그런 이 다윗이 말하는 거짓을 행하는 사람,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사람, 이런 사람들에 있어서 인간적인 정으로 함께 계속해서 교제하다가 보면 우리도 어느 순간 그와 같은 모습을 보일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그런 악을 저지르게 만드는 사람들과의 그런 영적인 관계를 늘 끊고 대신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서로 교제할 수 있는 사람과 또 긍정적인 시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과 늘 교제하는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저 사람을 변화시켜야겠다라는 생각보다 때로는 단호하게 내 앞에서 그렇게 안 좋은 말은 하지 말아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정중하면서 단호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나에게도 또한 그 사람에게도 서로가 좋은 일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런 악을 저지르게 만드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버렸고 대신에 이제 적극적으로 그가 찾아 나서는 곁에 두어야 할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아멘. 다윗은 내 눈이 충성된 자를 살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충성된 자는 바로 믿을 만한 사람, 신실한 사람, 변함없는 사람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면서 맡은 자리에서 묵묵히 헌신하는 진국과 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왕으로 인재를 등용할 때에 그 사람의 화려한 스펙이나 말을 잘하거나 줄을 잘 서거나 또 외교적인 외교술이 잘 있는 사람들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의 기준은 충성된 자였습니다. 그들이 나와 함께 살겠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단순히 직원으로 부하로 채용하겠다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내 식탁에 초대하고 내 삶에 함께하고 또 그 비전을 공유하는 동역자로 삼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누군가에게 중요한 일을 맡기고 늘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이 드는 사람을 정할 때에 충성스러운 사람, 정직하고 올곧은 사람, 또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자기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줄 것입니다. 함께 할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나님이 찾으시는 곁에 두고 싶으신 그 사람은 충성스러운 사람인데, 저 우리 성도님들이 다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8절에서 다윗은 이 모든 결단의 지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다윗은 아침마다 악을 멸하겠다 이야기합니다. 왜 아침마다 이런 일을 하는 것일까요? 거룩은 한 번의 결심으로 완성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제 죄악이라는 잡초를 뽑았어도 밤사이에 일어나는 것이 잡초입니다. 어제 회개했어도 오늘 아침에 또다시 일어나는 것이 악한 마음이고 또 죄성이고 또 여러 가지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은 마음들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매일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영적인 제초제를 뿌리겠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내 마음의 정원에 잡초가 자라지 못하게 하겠다. 이것이 바로 새벽 기도의 정신이고 매일마다 경건하게 하루를 큐티로 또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윗의 비장한 결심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완전한 마음으로 행하겠습니다. 비루한 것을 보지 않겠습니다. 악한 자는 끊어내겠습니다. 그리고 충성된 자와 함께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내 마음의 거룩함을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다윗의 멋진 고백과 다짐을 보았지만 우리가 성경의 역사를 알기 때문에 다윗이 결심대로 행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다윗조차 훗날 밧세바를 보고서 그 서약을 깨뜨리고 처참하게 실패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현주소입니다. 우리는 벌써 1월 마지막 날을 앞두고 있습니다. 1월 1일에 결심하고 작심 3일, 1월 3일에 무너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거룩하게 살겠다고 다짐하지만 집으로 돌아서면 또다시 비천한 것을 보고 또다시 무너지는 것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이것을 포기해야 할까요? 절대 아니지요. 바로 여기서 복음이 필요한 겁니다. 시편 101편을 완벽하게 살아내신 유일하신 왕, 또 진정한 다윗의 후손이 계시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죄를 알지도 못하신 분이고 완전한 마음으로 완전한 길로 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인자와 정의를 완성하셨습니다. 우리는 실패했지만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의 결론은 나의 의지로 이런 다짐을 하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길로 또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살겠다 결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것을 다짐하며 살아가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다윗처럼 비장하게 여러 가지를 놓고 우리가 결단을 하지만 이것을 나의 힘과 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우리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주님, 나는 또 넘어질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이 내 눈을 지켜주시고 주님이 내 가정을 덮어주시면 내가 완전한 길로 또 완전한 마음으로 행할 수 있다라는 그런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밤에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실패한 베드로를 찾아와서 다시 일으키셨던 주님처럼 우리가 다윗의 결단으로 함께 다시 한번 결단할 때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완전한 길로 완전한 마음을 가진 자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